안녕하세요. 오늘 아이비랑은 옥스포드 고등학교, 캘리포니아에서도 상위에 랭크되어 있고요. 오렌지 카운티에서 전, 뭐 전국 일 등하는 옥스포드 고등학교가 위치한 사이프러스 move-in ready 집을 저랑 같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일단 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왼쪽에 sitting area, living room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들어오시면 우리 kitchen으로 향하는 통하는 이쪽엔 formal dining room. 이제 상, 그림이 그려지시죠? 그래서 오시면 아주 dining room하고 convenient하게 위치한 우리 부엌이 있고요. 부엌이 아주 멋지게 아주 멋지게 어, thoroughly 다 안팎으로 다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그 다음에 모든 분들 좋아하시는 아주 quartz island 되게 잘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enough한 space가 있어서 breakfast nook으로 어, high chair 놓으시고 breakfast nook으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옆에 부엌 옆에 open floor plan으로 family room이 있어요. Family room에 이 멋진 recessed wall fireplace가 있답니다. 그리고 family room에서 가장 좋은 건 아이들이 우리 이제 뒷마당에서 노는 걸 바로 보실 수 있는데요. 한번 뒷마당을 같이 보실까요? 짜잔! 수영장입니다. 우리 수영장 남가주에서는 일 년 내내 날씨가 덥고 수영장 있으면 너무 좋죠? Entertain 하기도 너무 좋고 우리 보기에도 되게 좋은 수영장이고요. 이 집은 한 육천이백 square feet 대지여가지고 수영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은 뒷마당이에요. 그래서 뒷마당을 저랑 같이 보셨고요. 나머지 inside 일 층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어, 모든 하드웨어가 되게 고급스러운 걸로 다 되어 있고 rainforest 그 샤워구, 슬라이딩 아, 도어도 있고요. 그 다음에 quartz countertop, 그 다음에 라이트, 라이트 있는 mirror도 요새, 요새 많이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이제 일 층 목욕탕 보셨고요. 또 이 집의 특징, 이 집에서 놓치면 안 되는 거. Living room에서 바로 연결되어 있는 sunroom이에요. Extra living space. 여기 뭐 충분히 여러 그 entertain 하기에 너무 넉넉한, 그리고 햇빛도 따뜻하게 보실 수 있고 이 문을 열어서 환기도 자연 공기 환기도 하실 수 있는 sunroom 공간입니다. 이제 일 층을 같이 보셨고요. 우리 같이 이 층 보실까요?
따라오시죠. 이 층을 올라오시면 왼쪽에 master bedroom이 있고요. Master bedroom에는 다 천장에, 이 집의 특징이 모든 천장에 다 recessed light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enough한 사이즈의 closet이 있고요. 또 마찬가지로 너무 멋지게 사용하기 되게 편하게 되어 있는 디자인도 되게 멋지죠? 네. 또 lighted mirror, 그 다음에 모든 하드웨어들이 아, 굉장히 막 현대적, modernize 되어 있는 디자인입니다. 이제 master room 보시고 나머지 방 세 개, 엑스트라 방 세 개를 보시겠습니다. 이게 이제 number two 방이고요. 여기에 자연 채광 좋게 창문 되어 있고, 어, 저, 이거 너무 좋아요. 너무 멋있어요. Closet, wardrobe, sliding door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Number three, 방 세 개 중에 가장 큰 방이고요. 여기도 또한 자연 채광 창문이 있고요. Recessed light 다 되어 있고 이 위에 crown molding도 다 되어 있고 너무 예쁘죠? Number four bedroom 보시겠습니다. Number four, number four bedroom으로 쓰셔도 되고 뭐 오피스 공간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이 층의 방들 다 보셨고요. 또 그 방들 share하는 bathroom 보실게요. 이거는 일 층 bathroom하고 마스터하고 조금 다른 느낌으로 골드 컬러 톤 들어가게 디자인해 놓고요. 아니나 다를까 <laughs> 손 씻는 골드 컬러, 그리고 라이트 거기에 매치해갖고 warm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아이비랑 옥스포드 고등학교가 위치한 사이프러스에 있는 single family home을 같이 보셨습니다. 여기는 조용하고 학군 좋고 안전한 동네에 위치하고 있고요. 또한 바닷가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한인마켓이요, 십 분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자세한 사항은 전화 주세요.